미국 힙합계의 살아있는 전설 제이지와 팝의 여왕 비욘세, 연예계 전설 of legend인 슈퍼 리치 부부죠. 미 F경제전문지가 발표한 이천십구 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커플에 선정될 만큼 보유 자산이 십사억 달러, 한화로 약 일조 육천억 원에 달합니다.
이 프리한 십구에 소개한 바 있었는데요. 그 정말 수억 원의 미술품에도 아낌없이 돈을 쓰는 이 컬렉터 부부로도 유명합니다.
근데 그 미술품뿐이겠습니까? 제이지와 비욘세 부부는 서로에게도 아낌없이 flex하는 걸로 유명합니다. 비욘세의 스물아홉 번째 생일엔요, 자기를 위해 섬을 준비했어. 남편 제이지는요, 한화로 약 이백사십억 원을 들여서요, 미국 플로리다주에 위치한 섬을 빌린 게 아니라 그냥 선물로 줬어요. 자, 그럼 아내 비욘세는 가만히 있었을까요? 이천십이 년 아버지의 날을 맞이해서 제이지에게 사백육십억 원 상당의 개인용 제트기를 선물했습니다.
아, 섬보다 비싸네요.
섬 받고 비행기 주고.
야, 진짜 클래스는 다르네요, 확실히.
이 flex 덩어리 부부는요, 사랑스러운 이 세가 태어나자 flex의 카테고리가 하나 더 추가가 됩니다. 딸 블루 아이비의 첫 생일을 맞이해서요, 무려 이억 원이 넘는 돈을 들여 공주님을 위한 파티라는 주제로 생일 파티를 개최. 게다가 생파가 끝이 아니라 팔천사백만 원 상당의 다이아몬드가 박힌 바비 인형을 선물. 그리고 이천십칠 년 쌍둥이 루미와 설을 가졌을 때는요, 구천만 원 상당의 십팔 케이로 도금된 황금 침대, 일억 원이 넘는 장난감 젖꼭지를 구입을 했습니다.
아, 저거는 물지도 못하겠네.
이 나가겠는데요.
그러네.
저, 저거 보면 이나가.
아, 이건 이건 못 무는 거구나.
네. 쌍둥이를 위해 보모와 운전기사, 간호사 등 열여덟 명의 직원을 고용합니다. 이들에게 각각 십만 달러, 한화로 약 일억 원의 연봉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. 초초 슈퍼 리치 부모의 flex, 그 끝은 어디? 아니, 과연 끝이 있기는 할까요?